자, 대청소하느라 창문까지 닦고 있어요. 창문까지. 이렇게 변신을 할 수가 있습니까? 야, 대단해요. 응? 대단합니다. 바깥에 나가서 걸레 쫙 빨아서 유리창도 닦고 하나하나 닦고 있어요. 이거 이런 변신. 문영수의 변신이 끝이 없어요. 키가 크니까 위에까지 막 닦고 그러네요. 예, 잘 닦고 있습니다. 예, 잘 닦고 있어요. 아, 깔끔하게 얼룩진 데는 정성들여 닦고 있습니다. 뭐 붙었던 자리 모양이에요. 예, 잘 닦고 있어요. 깔끔하게 옆에까지. 어이구, 이렇게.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오늘 청소는 문영수 씨가 혼자 스스로 시작해서 진행 중입니다. 누구도 얘기를 안 했는데 스스로 알아서 방 청소, 청소기로 문지르고 걸레질도 하고 또 유리창도 닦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. 이제 안으로 들어와서 안에서 바깥에 닦을 것 같아요. 아, 그렇죠? 이제 안에서 바깥에 닦으려고 하고 있죠? 맞아요. 맞아요. 잘. 야, 키가 크니까 멀리 멀리 닦고 우리는 잘 안 닦는데 거의 끝까지 닦습니다. 아, 역시 키가 크긴 크네요. 우리 문영수 씨가. 그렇지 않아도 평소에 유리가 좀 더러웠다 생각했는데 본인도 느꼈나 봅니다. 깔끔히 닦고 있습니다. 걸레질까지, 물걸레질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옆창으로 이제 넘어오겠죠. 다 닦았으니까. 아, 그렇죠. 아, 키가 크니까요. 안 닿는 곳이 없어요. 안 닿는 곳이 없어요. 아, 역시 잘하고 있습니다. 예. 흐뭇합니다. 보는 내가 사진 찍고 있으면서 흐뭇한 모습입니다. 저런 모습이 있었다니. 누구도 몰랐던 또 다른 모습입니다. 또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. 중요한 것은 누구도 얘기 안 했다는 거, 본인 스스로 했다는 거, 그것이 더 중요하겠죠. 참.
깨끗하게 닦고 있어요. 깨끗하게. 아이고, 거기 테이프 붙었던 자리도 자국 하나도 없이 지웠습니다. 역시, 역시, 역시 과연 문영수입니다. 과연 문영수 다운 문영수. 왜 문영수겠어요? 예? 자, 평소에 가끔은 안타까울 때가 있었지만 스스로 할 때는 저렇게 잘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는 더 자주 보여지겠죠. 예, 아이고, 훌륭합니다. 훌륭해요. 역시 잘 팔이 안 들어가니까 문을 열어서까지 이렇게 저렇게까지 하다니. 아, 팔이 안 닿던 곳은 문을 옮겨서 열어서 옮겨서 닦고 있어요. 역시. 아이고, 힘든 모습도 있네요. 끝났네요, 이제.